제가 리클라이너를 구매할 때 세 가지 기준을 세웠습니다. 첫 번째, 디자인과 착좌감의 밸런스. 두 번째, 금액. 세 번째, 소재입니다. 이 세 가지 기준에 모두 부합한 모델은 바로 였습니다. 저는 공간 디자이너로 일할 때 리클라이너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너무너무 갖고 싶었어요. 왜냐하면 리클라이너를 찾는 분들을 보면 굉장히 여유 있고 재력 있어 보이는 분들이 많았거든요. 제가 보는 리클라이너는 뭐랄까, 사장님 소파 같은 느낌? 내가 지금은 비록 회사원이지만 집에서만큼은 사장님처럼 지내자, 나중에는 꼭 사야지 라는 마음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이십일 년도에 리클라이너 의자를 구입하게 됩니다. 벌써 이 년이 넘었네요. 구매한 모델은 까사미아 우스터였습니다. 구매한 기준부터 이 년간 실사용하며 느낀 장단점까지 전부 말씀드릴게요. 리클라이너 구입을 고민 중이시라면 도움되실 겁니다. 기준 첫 번째, 디자인과 착좌감의 밸런스입니다. 참 신기한 건 디자인과 착좌감 둘 다 챙기기는 어려운 것 같습니다. 안락하고 편한 걸로 유명한 리클라이너는 디자인이 마음에 안 들고 디자인이 마음에 드는 제품들은 착좌감이 불편한 경우가 많았는데요. 이 둘을 적당히 챙길 수 있는 제품으로 고려했습니다. 너무 푹신한 제품보다는 오랜 시간 앉아 있어도 괜찮을지를 봤고요. 리클라이너는 소파와 함께 포인트 체어로 두는 경우가 많아서 현재 사용하고 있는 소파와도 어울리고 단독으로 뒀을 때도 질리지 않는 디자인을 고려했습니다. 이게 한번 구매하면 몇 년은 사용할 거라 잘못 사면 두고두고 볼 때마다 스트레스 받잖아요. 디자인이 더 중요한지 착좌감이 더 중요한지를 생각해 보시면 제품을 고르는데 도움이 될 겁니다. 기준 두 번째, 금액입니다. 스트레스리스, 레이지보이 등 많은 브랜드의 리클라이너는 이삼백만 원이 훌쩍 넘습니다. 물론 비싼 만큼 값을 하겠지만 제 예산에는 안 맞았고요. 저는 집에 있는 메인 소파보다 비싸면 안 된다는 것을 기준으로 잡았습니다. 리클라이너가 메인 소파보다 비싸면 와이프한테 혼날 수 있잖아요. 혼나지 않는 적당한 금액에 너무 과하지 않은 선에서 백만 원을 기준으로 잡았습니다. 세 번째, 소재입니다. 금액을 백만 원으로 정하고 다음으로는 소재를 정했습니다. 저는 천연소가죽 소재를 원했는데요. 왜냐하면 인조가죽은 시간이 지나면 겉표면이 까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오랜 기간 사용하기가 어려울 수 있거든요. 온라인을 보면 저가형 모델을 많이 볼 수 있는데요. 저가형 제품은 인조가죽을 사용한 제품이 많습니다. 특히나 피부가 닿고 땀이 묻을 경우 내구성이 떨어집니다. 집에서는 반팔 반바지를 입고 있는 경우가 많잖아요. 인조가죽은 피부가 쩍쩍 달라붙기 때문에 천연가죽을 사용한 제품으로 찾았습니다. 가격이 너무 저렴하다고 그냥 막 사시면 안 됩니다. 소재도 잘 확인해 보세요.
장점과 단점으로 나눠서 말씀드릴게요. 까사미아 우스터 장점 첫 번째, 디자인이 너무 마음에 듭니다. 우스터를 보면 클래식과 모던의 딱 중간 정도로 보면 될 것 같은데요. 먼저 사이즈 스펙을 말씀드리면 사이즈는 가로 칠백구십, 높이 팔백칠십, 폭 칠백팔십오입니다. 위쪽은 넓은 헤드레스트와 편하게 등을 받쳐주는 심플한 디자인으로 되어 있습니다. 약간의 곡선 처리가 되어 있어 부드러워 보이기도 하고요. 제가 구매한 컬러는 브라운이라 클래식한 느낌도 납니다. 다리발을 보면 우드가 아닌 스틸로 되어 있어 모던한 느낌을 내기도 하는데요. 거실, 침실, 서재 어디에 두더라도 잘 어울립니다. 컬러는 그린, 아이보리, 브라운 컬러가 있는데요. 제가 구매했을 당시엔 아이보리 컬러가 없었는데요. 얼마 전에 출시한 것 같더라고요. 밝고 부드러운 분위기를 내시는 분들은 좋아할 것 같습니다. 때타지 않게 관리는 잘 하셔야겠죠? 그리고 저는 헤드레스트가 넓은 게 진짜 편하더라고요. 리클라이너에서 잠들었을 때 고개를 돌리기도 편하고요. 디자인도 안정감이 있습니다. 헤드레스트가 좁은 제품은 뭔가 어깨가 좁은 남자의 느낌이랄까? 헤드레스트가 넓으면 어깨가 태평양처럼 넓은 안정감이 느껴집니다. 무엇보다 손으로 잡아도 각도 조절하기가 편합니다. 누웠을 때 천장을 보는 게 아니라 앞을 볼 수 있고 고개를 들 수도 있습니다. 헤드레스트는 팔백칠십 밀리미터에서 천사백 밀리미터까지 약 십칠 센티미터 정도 높낮이 조절이 가능합니다. 체형에 맞춰 높낮이를 조절하면 훨씬 편합니다. 부부가 함께 사용을 할 때 한 사람에게만 맞춰지면 사용을 잘 안 할 수 있거든요. 이렇게 높낮이 조절이 가능하다 보니까 사이좋게 체형에 맞춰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앉아서 몸을 기울이면 스르륵 누워지는데요. 원하는 각도에 레버를 돌려 고정하면 됩니다. 최대 백삼십사 도까지 기울여지며 최대로 누웠을 때 깊이는 천이백 밀리미터까지 확장됩니다. 이런 상태에서 다리를 스툴에 탁 올려두면 굉장히 편합니다. 요즘 전동 리클라이너도 많은데 왜 굳이 수동 리클라이너를 구매한 거지? 라는 궁금증이 생긴 분들도 계실 건데요. 제가 성격이 급해서 그런지 버튼을 눌러서 윙 하면서 천천히 움직이는 게 느리게 느껴지더라고요. 수동으로 했을 때는 상체에 무게만 실어주면 되기 때문에 빠르게 할 수 있어서 속이 시원합니다. 물론 전동 리클라이너의 경우 내가 원하는 각도를 미세하게 맞춰주는 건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하는 전동 리클라이너의 단점이 있는데요. 바로 콘센트에 연결해야 한다는 부분입니다. 위치를 옮길 때 콘센트 꽂을 곳이 있는지를 확인해야 하고요. 콘센트와 가까운 곳에 두지 않으면 전선이 노출되어 오히려 집이 지저분해 보이는 경우도 있습니다. 반면에 수동 리클라이너는 이동도 편하고 전선 신경 쓰지 않아도 되니까 그 부분이 좋더라고요. 특히 아기를 키우면서 수동 리클라이너가 더 좋다고 느꼈습니다. 전선에 다리가 걸려 넘어지진 않을까, 콘센트가 위험하진 않을까 걱정을 안 해도 되니까요. 장점 두 번째, 활용도가 아주 좋습니다. 리클라이너는 앉아서 티비 보거나 책을 읽을 때도 좋은데요. 육아할 때 정말 최고입니다. 아기가 태어나고 일 년간은 리클라이너에서 살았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아기가 태어난 지 얼마 안 됐을 땐 네 시간에 한 번씩 분유를 주는데 부모가 불편하게 앉아있으면 아기들도 불편해하거든요. 리클라이너에서 편하게 자리 잡고 앉아서 분유를 먹이니 얼마나 잘 먹는지 그때 생각하면 이미 뽕 뽑았다고 생각합니다. 리클라이너 자체 쿠션감이 너무 부드럽거나 허리를 받쳐주지 않으면 오래 앉아있기 힘들거든요. 우스터는 적당히 부드러운 쿠션감과 탄탄하게 허리를 받쳐주니 아기를 안고 무게를 실어도 불편함이 없었습니다. 다 먹고 트름을 시키고 재울 때도 안아줄 때도 리클라이너에서 하니 오랜 시간 앉아있게 되거든요. 육아를 편하게 해주는 아이템인 건 확실합니다. 리클라이너가 고정이 아니라 회전이 되니까 손수건이나 로션, 기저귀 등 다양한 물품들을 꺼내기도 편했습니다. 생각보다 회전이 된다는 게 편하더라고요. 육아를 하면서 수유 의자만 따로 구매하는 분들도 많은데 혼수를 구매하거나 자녀 계획이 있다면 리클라이너로 고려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육아가 아니더라도 일상생활에서도 활용도가 좋았는데요. 퇴근 후에 리클라이너에 앉아서 영화 한 편 보면 크, 죽여줍니다. 요즘 극장에서 프리미엄관을 보면 리클라이너 관이 따로 있거든요. 일반 상영관에서 보는 것보다 금액이 더 비쌉니다. 리클라이너 있으면 굳이 비싼 돈 주고 갈 필요가 없습니다. 매일매일이 프리미엄 극장인 거죠. 요즘에는 거거익선이라고 큰 티비 구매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큰 티비랑 리클라이너 하나 있으면 그거 하나로 천국 아닐까요? 티비랑 리클라이너 그리고 옆에 시원한 맥주, 크, 로망 실현! 이 제품이 편한 건 사람뿐만 아니라 강아지도 느끼나 봐요. 평소에 우리 강아지 우디는 쉴 때, 잠잘 때 같이 사용하니까 거의 스무 시간 정도 사용되는 것 같아요. 장점 세 번째, 가성비가 좋습니다. 요즘 리클라이너가 이삼백만 원 하는 제품들도 굉장히 많거든요. 까사미아 우스터는 인터넷 금액이 팔구십만 원대여서 상대적으로 가성비가 좋습니다. 까사미아라는 브랜드 제품이고 천연 소가죽을 사용했는데 디자인도 이쁘고 상대적으로 가격도 저렴하니 가성비 좋다고 할 수 있겠죠. 가성비가 좋을 수 있는 이유 중에 하나가 전체 천연 소가죽을 사용한 것은 아닙니다. 피부에 닿는 부분만 천연 소가죽이고요. 나머지 부분은 피브이씨 소재를 사용했습니다. 아, 막간을 이용해서 천연 소가죽인지 인조가죽인지 확인하는 깨알 같은 팁을 알려드릴게요. 가죽 부분을 꾹 눌렀을 때 주변에 주름이 진다면 천연 소가죽이고요. 그냥 눌리고 주변에 주름이 지지 않는다면 인조가죽입니다. 신기하죠? 피부에 닿는 부분이 천연 소가죽이어야 하는 이유는 천연 소가죽이 내구성이 좋거든요. 인조가죽은 오랜 기간 사용하기 힘들고 집에서는 긴팔 긴바지가 아니라 반팔 반바지를 입고 있는 경우가 많은데 맨살이 닿을 때 땀이 차면 끈적끈적 하거든요. 땀날 일이 있나 할 수 있지만 영화 한 편 보면 두 시간이고 드라마 정주행하면 하루 종일 앉아있게 됩니다. 그러면 허벅지 밑에 땀 찰 수 있겠죠. 그럼 천연소 가죽이 무조건 좋은 건가? 라고 궁금하실 수도 있는데 한 가지 봐야 하는 건 가죽의 두께입니다. 저는 우스터를 구매하기 전 매장에서 직접 보고 만져보고 결정했습니다. 이 제품은 가죽이 너무 얇지 않다는 것도 장점입니다. 가죽이 너무 얇은 소파는 오랜 기간 사용하게 되면 가죽이 더 많이 늘어나서 쭈글쭈글해 보이기 때문에 미관상 안 좋거든요. 적당한 두께감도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소파를 살짝 꼬집어보면 느낌 아실 거예요. 지금 이 년 넘게 사용했는데 가죽 늘어짐은 이 정도입니다. 괜찮죠? 저는 메인 소파를 사 인용이나 카우치를 두는 것보다 삼 인용으로 하고 일 인 체어를 두는 것을 선호하는데요. 메인 소파에서 비용을 줄이고 적당한 금액대의 리클라이너를 찾는다면 훨씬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인테리어도 이쁘고 편하잖아요. 이 영상을 보고 제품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구매하시기 전에 까사미아를 방문해서 체험해보세요. 나한테 맞는 제품인지를 직접 앉아보고 금액을 비교하시면 합리적으로 구매하실 수 있을 겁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매장에서 앉아볼 수 있다는 건 참 좋은 것 같아요. 온라인 몰마다 금액 차이도 있고 종종 할인도 하더라고요. 할인을 하고 있는지 확인하고 구매하세요. 아무리 좋다고 해도 단점은 있겠죠? 단점 첫 번째, 레버를 수동으로 잠궈야 한다는 겁니다. 리클라이너에서 누웠다가 일어날 때 각도를 조절해야 하는데요. 이때마다 레버를 잠궈야 합니다. 누웠다가 일어설 때도 레버를 풀어야 합니다. 처음 사용할 때는 레버가 어디 있는지 몰라서 허공에 손을 휘젓는 경우도 많았는데요. 이제는 익숙해졌기 때문에 괜찮지만 전동에 비해 이 부분을 불편하게 느낄 수 있습니다. 또한 레버를 꽉 잠그지 않으면 몸에 힘을 뺐을 때 스르르 누워질 수 있습니다. 티비를 보고 있는데 이게 조금 조금씩 스르르 누워지면 솔직히 좀 짜증나긴 하거든요. 제 와이프는 레버를 건드는 게 귀찮아서 그냥 적당히 기울어진 상태로 고정하고 사용합니다. 단점 두 번째, 공간 차지를 많이 합니다. 전동 리클라이너의 경우 아래에서 다리가 올라오는 형태라 스툴이 필요 없습니다. 반면에 수동 리클라이너의 경우 스툴을 사용해서 다리를 올려야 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스툴을 둘 공간까지 고려해야 합니다. 리클라이너가 누워지는 공간과 스툴을 둘 공간까지 계산을 해서 리클라이너를 둘 공간이 적당한지 확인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스툴 사이즈가 사백에 사백구십이니까 끝까지 젖혀서 기울이는 걸 생각한다면 깊이는 이 미터, 폭은 일 미터 정도 공간이 필요하겠네요. 그리고 리클라이너에 앉아서 책을 읽거나 핸드폰을 하거나 티비를 보는 경우가 많잖아요.
리클라이너 자체에 거치대가 없다 보니 티비를 보다가 채널을 바꾸려고 하면 리모컨이 없어져 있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이상하게 핸드폰을 찾으면 분명 방금까지 했는데 안 보입니다. 없어졌어요. 다리와 팔걸이 사이에 틈이 생기면서 그쪽으로 빠지는 일이 많더라고요. 저는 평소에 핸드폰과 리모컨을 둘 곳이 없어서 가랑이 사이에 껴뒀습니다. 불편하신 분들은 협탁이나 작은 테이블을 둬야 합니다. 이것도 공간 차지를 하니까 참고하세요. 어, 저는 추천합니다. 집에 놀러오는 지인들이 많이 물어보거든요. 구매한 지 이 년이 넘었지만 수동 리클라이너이다 보니 약간의 불편함은 있지만 고장의 염려는 없어서 지금도 굉장히 만족하며 사용하고 있습니다. 제품에 대한 자세한 정보가 궁금하시다면 아래 댓글에 링크 남겨뒀으니 참고해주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도 구매에 도움되는 컨텐츠로 뵙겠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요청드립니다. 고맙습니다.